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8월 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휴일이네요. 오늘은 5종 준비를 했고요. 소쿠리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영지버섯도 준비를 했고요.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서반사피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서반사피고요. 세 촉입니다. 2번에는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중투 두 촉. 3번에는 서반 같은 3반입니다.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모쪽에는 서반같이 들어있습니다. 좀 특이하게 개체죠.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3번에 두 촉, 4번에는 서중투입니다. 서중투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와서 중투로 올라와서 서반중투로 남는 개체 정말 화려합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고요. 4번에 서반중투 두 촉이고요. 5번에는 서반중투로 올라와서 아주 특이하네요. 이렇게 서반중투로 올라와서 노코로 남는 개체입니다. 이렇게 전면으로 노코로 남는 개체고요. 이렇게 5종 준비를 했고요. 이거는 제 밭자리 입변들입니다. 8종이고요. 입변 하나, 두 개, 서성의 입변입니다. 이 개체는 아주 후육질로 부러질 듯한 변이고요. 이게 한쪽입니다. 이렇게 세 촉. 이것도 서성의 입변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네.
4초. 이것도 변이 까닥지변입니다. 보강의 까닥지변이고요. 5개. 이거 나머지들은 서반 밭자리인데 서반 밭자리들입니다. 이렇게 하나, 서반 밭자리 2개, 둘. 이거는 유령으로 올라와 버렸네요. 다는 서로 이렇게 녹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게 서반 밭자리인데 이렇게 이거는 그냥 드린 거고요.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것도 서반 밭자리인데 목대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서반 밭자리고요. 네. 이렇게 8종이고요. 8종. 변. 이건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8종입니다. 8종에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지입니다. 영지 제가 어제 산에서 가져온 거고요. 산에서 따온 겁니다. 이렇게 영지 안에도 많이 있고요. 이렇게 굉장히 큽니다. 영지가 제 얼굴보다 큰 영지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영지는 10만원이고요. 작은 것도 좀 있으니까 그것까지 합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8종에 5만원이고요. 이렇게 분해에 올린 거 5종하고 소쿠리 하나, 영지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나머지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5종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뿌리 서반사피죠. 서반사피. 긴 뿌리 6가닥이고요. 짧은 뿌리 지금 신화의 짧은 뿌리 3가닥 지금 나왔습니다. 3가닥.
총 9가닥입니다. 서반사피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주 예쁜 서반사피. 차마가 또 달려있나 보네요. 서반사피 뿌리도 좋고요. 뿌리, 신화의 뿌리 잘 내렸습니다. 이렇게 1번에 서반사피 세축이고요. 12만원입니다. 이번에는 중투입니다. 중투 변 좋은 중투고요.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중투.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건강한 뿌리 6가닥, 하나, 둘, 셋, 넷, 6가닥이고요. 6, 7가닥인 것 같습니다. 7가닥이고요. 중투 뿌리 아주 좋고요. 중투 무늬도 아주 좋습니다. 2번에 중투 두 촉에 뿌리 건강합니다. 6만원이고요. 3번에는 이거는 3반인데 좀 특이 개체입니다. 3반 무늬가 이렇게 전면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모측에는 이런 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소반같이, 서반 같기도 하고 소반 같기도 하고 이렇게 남아 있고요. 신화에는 분명히 3반이고요. 원래 3반이 서반으로 가기도 하고 하긴 하는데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이렇게 건강한 뿌리 여러 가닥 있고요. 3번에 3반입니다. 서반 같은 3반, 두 촉이고요. 작도 좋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3번에 6만원이고요. 4번에는 서반 중투입니다. 이렇게 중투로 올라와서 서반 중투로 남는 개체고요. 아주 화려하니 아주 좋습니다. 종자 우수한 종자고요. 이렇게 뿌리 건강 뿌리 5가닥 있습니다.
이렇게요. 서반중투. 4번에 서반중투 두 촉에 7만원이고요. 5번에는 이것도 서반중투로 올라와서 신화가 서반중투로 올라와서요. 산반 녹호로 가는 개체입니다. 이건 좀 특이 개체고요. 서반중투로 올라와서 산반 녹호로 가는 개체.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뿌리도 건강하고요. 뿌리 이 정도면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5번에 6만원이고요. 서반 중투로 올라와서 3반 노크로 가는 개체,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5번에 두 촉에 6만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산채품입니다. 산채품 8종이고요. 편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로, 무광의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뿌리 이렇고요. 하나. 이거는 서성의 입변입니다. 아주 변도 좋고 완전 후육질이고요. 두 개. 이것도 무광의 입변이고요. 세 개. 이거는 완전 후육질입니다. 단엽변처럼 완전히 조금 꼬이긴 했지만 완전 후육질이고요. 이렇게 한쪽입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네 개. 또 이것도 변이 아주 좋습니다. 다섯 개. 그리고 이거는 서반 밭자리인데 이건 서반 밭자리에서 나온 개체입니다. 이렇게 여섯. 이것도 서반 밭자리에서 나온 겁니다. 조금 잘리긴 했지만. 일곱. 이것도 서반 밭자리에서 나온 거고요. 이렇게 여덟. 이거는 이것도 서반 밭자리 같은데 목대가 아주 좋습니다. 단엽변처럼.
이렇게 이것도 서반 바짜에서 나온 건데, 올해는 이렇게 유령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조금 서반은 서반입니다. 이렇게 녹이 있죠. 녹이 중간중간 녹이 있는데 녹이 너무 약해서 타버린 종자고요. 이렇게 녹이 있죠. 이거는 그냥 안 가져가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8종 타는 선은 그냥 넣어드린 거고요. 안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8종 이렇게 해서 8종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한 소쿠리에 5만원이고요. 그리고 영지 어제 채취한 거고요. 영지 이렇게 한 소쿠리에 10만원입니다. 지금 안에도 조금 들어있고요. 안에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안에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안에도 들어있고요. 또 짜잘한 거 좀 있으니까 그것까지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지 이렇게 한 소쿠리에 10만원이고요. 굉장히 큽니다. 제 손바닥보다 크고요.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한 소쿠리에 10만원입니다. 물 끓여 드시면 되고요. 엽차 끓일 때 한 요 정도를 반절로 쪼개서 끓이면은, 쓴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통째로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반절 잘라서 이렇게 잘 말리셔 가지고 반절 잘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엽차 끓일 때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해서 5종과 소쿠리 하나 하고요. 저기 영지버섯하고 이렇게 해서 올려봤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제가 어제 산행을 조금 무리해서 했는지 몸살이 나가지고 촬영도 많이 힘드네요. 내일 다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개체로 해서 다시 아침 10시에 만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댓글보다는 문자나 전화 주시고요. 댓글은 제가 보는 시간이 너무 늦어서 확인이 조금 어려우니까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